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5월 27일 오후 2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신세틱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유의 종목 해제가 될 것인지 아니면 연장이 될 것인지 아니면 상폐가 될 것인지 이제 결정 나올 시간이 얼마 안 남았죠. 이제 네, 30일, 네, 30일 이번 주 30일 안에 금요일 안에 나올 예정인데, 네, 보시게 되면 이거 미리 저는 받아봤습니다. 네, 이미 결과를 알고 있어요. 저는 네, 이미 이제 관계자를 통해서 어떻게 됐는지 미리 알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래가지고 알고 싶으신 분, 이거 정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유튜브로 얘기 제가 못 해드리니까 네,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010-2659-4904로 신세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정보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많이 보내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보게 되면 왜 지금 이게 거래 유의가 되었느냐, 유의 종목이 되었느냐 보게 되면 사업의 실제성 및 지속 가능성, 가상자산의 용도 및 목적 및 기능이 종합적으로 확인한 결과 이용자 피해를 발생시켰거나 발생시킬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되어, 가능성이죠, 가능성. 네, 가능성이기 때문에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했다고 하는데, 네, 이거는 이제 제가 결과를 알고 있는 입장으로서 네, 좀 그렇네요. 네, 좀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 신세틱스가 네, 최근에 트럼프 코인 만찬에도 갔다 왔죠. 네, 트럼프 코인 만찬에도 창립자가, 신세틱스 창립자도 갔다 왔고, 그리고 네, 신세틱스가 지금 100만 달러 buyback을 계획했다고 하죠. 한국 돈으로 13억 원 넘는 돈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3월에 SUSD에서 8% 이상의 depegging이 발생해가지고 유의가 된 거예요, 이거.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메꾼다고 buyback 계획을 밝힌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신세틱스 네, 어디에 상장되어 있냐? 바이낸스랑 지금 코인베이스, 바이비트 다 상장되어 있어요. 하지만 업비트는 BTC 마켓입니다. 네, BTC 마켓이기 때문에 원화 마켓은 빗썸밖에 없다 현재라고 보시면 되고, 네, 이렇게 짱짱한 거래소는 지금 현재 상폐 아닙니다. 얘네들은 아니고, 네, 우리나라 거래소 업비트랑 빗썸만 그렇습니다 현재. 네, 그리고 현재 시가총액도 높아요. 3,614억 원. 네, 높습니다. 네, 지금 이제 보게 되면 완전 바닥이에요. 바닥. 완전 바닥 가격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일부러 세력들이 모으고 있는 겁니다. 이거 네, 100% 모으고 있는 겁니다. 네, 왜 이렇게 말하는지 아시겠죠? 왜 모은지 아시겠죠? 네, 미리미리 여기서 사가지고 엄청나게 쏘아 올릴 수 있겠죠. 최근에도 보게 되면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제일 많이 들어왔어요. 주봉으로 보더라도. 그쵸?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들어왔다. 매수 물량만 해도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만 넘으면 돼요. 여기만 넘으면 여기 보이시죠? 저항선 넘고 안착을 하고 나면 엄청난 상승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기대해 봐도 좋다. 아직까지 한 번도 유입임을 쏜 적이 없습니다. 신세틱스는. 네, 잘 보시길 바라겠고, 지금 그리고 김프 차이도 얼마 나지 않습니다. 김프 차이가 아예 없죠. 거의 없다고 봐야 되죠, 이거는. 네, 지금 바이낸스도 1064원이고 빗썸에서도 1080원이니까 뭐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김프 차이가. 네. 가두리 펌핑 할만한데 안 나오네요, 아직까지. 네, 그래서 미리미리 받아보시길 추천드리고, 그리고 지금 36%나 지금 10%가 가지고 있어요. 지금 물량에 59억 있는데, 빗썸 안에 59억이 있는데 이 중에 36%가 이 10%를 가지고 있습니다. 36%, 10%가 36%의 물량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이렇게 가지고 있을까요? 네, 그거는 이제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문자 주시면. 네, 그리고 지금 오른다면, 지금 유입임을 쏴서 오른다면 어디까지 갈 건가 보게 되면 일단 여기가 중요해요. 네, 121선 1260원대, 1260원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구간 여기 1600원, 1600원 중요하다. 여기 한번 찌로 터치하고 이렇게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잘 봐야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또 많이 간다, 이게 좀 많이 갈 것 같다 하면 여기 2600원 구간, 2000, 일단은 이렇게 갈 수 있겠죠. 한번 여기 매물대, 여기 매물대 한번 찍고 이렇게 조정받고 뭐 가거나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다 실시간으로 브리핑 봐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2600원 구간. 네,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이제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 네, 이런 분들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